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은악입니다. 오늘은 로블록스로 아일랜드 라이프라고 가족을 꾸리며, 꾸리고 친구들과 함께 섬의 파라다이스를 즐겨보아요. 멋진 탈 것을 타고 다니거나 집을 구매하거나 롤플레잉, 채팅 및 아이들의 인양에서 치우고 그 외에도 아바타를 꾸미거나 섬 주위를 탐험해보세요. 가끔은 섬에서 모험을 하거나 쉬는 것도 좋, 좋겠죠? 뭐 대충 이런 것들, 어? 아, 이분이 유튜브도, 유튜브도 하시나봐요. 아일랜드 라이프는 제가 이제 막 하는 거라서 들어가면 좀 복잡하, 복잡복잡 할 것 같아요. 음, 아, 아, 이거였나? 이거라면 제가 알죠. 근데 저는 어린이가 아니라 그 뭐냐, 청소년인데. 청소년 등록? 자, 그리고 여기 사람, 사람 모양 해서, 아, 이분이 좀 가리셨네. 에, 일단 아무거나 입자. 어, 바지, 셔츠를 이것처럼. 음, 근데 셔츠에 맞는 바지가 안 보이네요. 에이, 음, 그럼 다시 골라보죠. 어, 이것도 꽤나 괜찮다. 이거, 이것도 괜찮고. 저 바지에서, 어라? 이거 언제 됐었지? 그리고, 어, 이 바지는 위에 테랑 안 맞고, 어디, 이거? 어, 근데 이거는 너무 검은데? 그리고, 아니, 이것도 아니야.
어, 이것도 아니야. 왜 이러지 맞는 옷이 없는 거지? 이거? 음, 아니야, 이것도. 음, 이거 옷만 고르다 끝나겠네. 어디 선물 고르기 힘들다. 음, 아니, 여러분, 지, 지금 재수 찾고 있는데 안 보여요. 이런, 어, 음, 그냥 치, 좀 치료를 해서 그냥 꾸미는 거 말고 그냥 돌아다니겠습니다. 아유, 이거 정말. 이거 바지 어떻게 벗는 법 없나? 아휴, 뭐 상관없겠지. 이거 배이십오 달러 이거 있어야지 들어갈 수 있나봐요. 여기, 여기 하트 뿅뿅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거 저번에 했었죠? 그런 느낌이 드는데? 손전등. 근데 이거 켜지는 거야? 계속 딸깍딸깍 소리밖에 안 나는데? 곤돌이 누르면 안 기네요. 여기에 맷돌, 맷, 매트나이드 있네요. 매트나이드, 매트나이드. 어, 여기 콜라 있다. 콜라. 음, 그, 여기 햄버거 주세요. 어, 잠깐, 나 돈 없나? 제가 돈, 돈 있는, 있, 돈이 있는지, 아, 여기. 아, 여기, 어? 룰, 인 햄버거. 이 햄버거, 이러네요. 음, 햄버거. 어, 어, 이걸로 해서, 이거 벗고, 어, 임햄버리. 어, 이것도 좀 맞긴 한데, 근데 이거는 좀 임햄버리. 아, 정말 이렇게 옷 고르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. 어디, 이거? 얼굴? 모자. 모자가 왜, 모자 벗지 누르면, 아, 역시나. 어디 마음에 드는지, 음, 어, 이것도 괜찮고, 어, <laughs> 리본, 리본 엄청 커. 이건 뭐지? 머리 위에 뭐야? 어, 일단 이걸로 할게요. 이것도 그나마 괜찮으니까. 흠, 어, 어? 어, 헐. 와, 유모차? 유모차도 있네요. 유모차. 여기에다가 애기 태우고 다니는 건가 봐요. 근데 제가 그 뭐냐, 그 뭐냐, 그거 어린이 누르면 키가 또 작아지려나? 한번 시험해보죠. 근데 이 머리 뒤, 뒤를 보니까 엄청 예쁘네요. 애완동물? 어린이, 청소년, 부모님. 어린이 누르면 그냥 아무렇지도 않네. 애완동물도 있고 그냥 청소년으로 하고 혹시 어 아닌가? 아까 전에 제가 지나면서 키, 키 엄청 작은 사람을 봤었는데 뭐지? 여지 남자 여자 지수성가? 아, 여지 베이비 그거. 오, 차에 치였다. 원래는 현실에서 저렇지 마. 어, <laughs> 저분 저분 나한테 돌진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 이렇게 원래 도로로 다니지 말고 사람이 다닐 수 있는 데를 차도 차도 사람이 다닐 수 있는 데를 다녀야 되는데 왜 이렇게 사람을 쳐요? 어, 어, 어? 슬렌더맨? 도, 도망가, 도망가. 나, 나 지금 청소년이라고. 여기는 또 뭐하는 곳일? 아, 슬렌더맨은 여기에서 여러 가지 많이 있네요. 아, 음, 뭐가 많네요. 위에도 있는데, 어, 아, 위에는 의자 같은 거. 이쪽을 지나면 남자 그거 코스. 일자. 이거 입을 수 없나? 이거 입을 수 없나요? 이거, 이거, 이것도 여자가 입어도 괜찮은 것 같은데. 어, 바지 선생님, 도망가. 나 수업 못해. <laughs> 실제 못해. 환자분 병원 가시다. 음, 여기는 뭐 하는 곳이지? 의사? 아, 여기 추추초 환자. 오, 여기는 병원인가 봐요. 안녕하세요.
와, 여기는 일단 병원 상황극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고, 음, 뭐, <laughs> 저분, 코코플레이 이름은 은악, 은악 했다. 근데 초한, 초환자 간제 심하시는데 하면서 물속에서 잠드셨다. 헐. 근데 그 분당 백구십 달러? 근데 여기는 이미 주인이 있네요. 이것도 백구십 달러 주인이 있으시고, 저 집 뭐하는 곳이지? 무대인가? 어라, 헬지네. 어, 이거 못하나? 활자, 활자. 아예 못하네. 어디 또 뭐 구경할 거 없나? 차만 있어도 많이 돌아다닐 수 있을 텐데. 와, 어, 어? 뭐, 뭐지? 이거 강아지 발바닥 누르면 팩 같은 게 있나? 지금 방향키 말고 방향키를 계속 움직여서 그거 누르고 있는데 안 되네요. 할 수 없죠 뭐. 장비 같은 경우에 구름하고 총, 바나나 껍질, 자전거, 로볼, 이거는, 이거는 여지 돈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 띵동 띵동. 안녕하세요. 잠깐, 어, 나가셨네. 예, 이제부터 여긴 내 집이다. 어, 라디오다. 은, 음악 틀지. 똑같은데. 여기는 주방, 그리고 위층에는 대충 탁구장, 침실에다가 텔레비전? 와, 이거 장난 아닌데? 어, 여기에도 이렇게 침실이 있고, 와, 백, 백 얼마 달러 그 정도 할만하네요. 또 티비가 있네, 여기에. 여긴 뭐지? 아, 여기는, 근데 여기에도 이 층 침대 이거 있네요. 그죠? 아닌가? 여기는, 아니, 여기, 아, 여기 그 목욕탕, 목욕탕이 아니라 샤워. 이거 하늘색은 찬물, 뜨, 빨간색은 뜨거운 물 같은데 계속 눌러도 아무 변화 없습니다. 어우, 여기는 뒷문인가봐요. 음, 일단 나가보고, 뭐 그리, 뭔가 그리 많이 있는 건 아니네요. 펀덩. 음, 혹시 이거는 사람이 아닌가? 사람인 것 같은데. 저 키 작은 분들? 어, 사람인지 그냥 엔피씨인지 모르겠네요. 아, 이걸로 서로서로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, 어, 결혼하는 것 같고, 저도 모르겠다. 저도 모르겠다는 이상한데. <laughs> 근데 내 집이 아마 노, 노랭이 집이었지? 여지.
온통 노란색. 아, 샤워실. 뭐 이제 자볼까요? 이거 잘 수가 없나? 잠깐만요. 또 이걸 눌러서 전자는 어, 아니 이러지 말고 어떻게 어, 어, 이, 이렇게 자야죠 뭐. 근데 내가 이렇게 코를 골지는 않는데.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몸이 움직여? 아유 잘 잤다. 아, 아유 아니 아프지는 뭐지? 아 이거 그 지침 뭐지 이것들은? 팔굽혀펴기도 아니 와 별거 다 있네요. 어 그러면 이제 그만해야죠. 어디 전망 좋은데? 에휴. 근데 어, 눈을 안 바꿨었네. 눈은 이걸로 하죠. 바로 칼답으로. 음 뭐지? 무슨 헬, 헬집 그거 같은데. 아무튼 오늘도 은하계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람 설정도 꼭. 오십구 명 구독자인데, 오십구 명 구독, 구독자분들 정말 항상 감사드립니다. 그럼 안녕.